왠지 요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어때요? 지금 안산.
아, 이렇다니까? 안산하면 외국인. 많은 분들이 선입견이 그래 있으니까 도시가 저는 약간 좀 저평가가 아닌가.
드디어 안산 베스트 파이브를
안산에서 가장 유명한 고잔 신도시.
고잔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들이 베스트 파이브에 많이 들어갈 확률이 높다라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아,
돈이 일억, 이억 있는 사람도 실망할 필요가 없다니까. 제가 오늘 추천드린 아파트는 살기 너무 편리한 아파트. 여기 여의도 출퇴근 가능하거든요.
아 그래요?
여의도 직장이 있는데 사회 초년생에서 얼마 없어. 일억만 모으면 살 수 있으니까. 의외로 이런 아파트가 분위기 타잖아요. 일억 금방 올라가.
얼마요?
또 얼마냐면 도도동.
네, 김구라 경제연구소 이제 부동산 편입니다. 사실 말이죠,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댓글이 아주 활황세인 게 사실 이 주 전에는 제가 이제 그 김인만 잡들이 해가지고 내 욕을 사람들이 그렇게 하더니, 아, 난 몰랐어. 근데 이제 쓱 보니까 저기 우리 피디가, 저는 사실은 딱 댓글은 이제 추세만 보고 안 봐요. 왜냐면 제가 워낙 성격도 그렇고, 사실 제가 이제 태생적으로 욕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옛날에 이제 뭐 인터넷 방송, 아니 인터넷 방송 시절에 그렇게 이제 뭐 거친 방송을 했는데 뭐 욕 먹는 것도 당연하죠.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그런데 어떤 친구한테 제가 그런 얘기한 적이 있었어. 그걸 이제 보는 친구한테 네가 전교생이 쓰는 화장실 하나밖에 없는 화장실에 한 칸에 네가 들어가서 있는 거야. 근데 거기서 네 얘기를 듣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니 어떻게 익명성이 보장된 데서 좋은 얘기도 쉽게 나오지만 나쁜 얘기는 더 쉽게 나오거든요.
나쁜 얘기가 더 쉽게 나. 좋은 얘기는 잘 안 달아.
네. 아, 좋은 얘기도 많이 나와요.
그래?
스토킹 같은 거는 좋은 얘기 일색이야. 나.
왜 그렇지?
아, 내가 거기서 이제 재밌게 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까지 진행자 중에서 역대급으로 재밌으니까.
음. 그래서 뭐 나쁜 얘기는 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욕먹는 거 정도만 알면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내가 사실 지지난주에 그냥 아, 내가 김인만한테 너무 뭐라고 그랬구나 해가지고 이제 아, 앞으로 좀 그런 걸 좀 조금 자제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었다가 갑자기 김인만이 욕먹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아, 맞아, 김인만이 저기 백분 토론 나간다고. 사실은 월요일 날, 사실 지난주 월요일 날 저희 녹화할 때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이광수 씨도 제가 알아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그 지에스에서 하는 유튜브에서 이광수 씨하고 김인만 씨하고 둘이 같이 그때 방송을 했었고, 이광수 씨는 부동산 하락론자고 네. 김인만 씨는 사실 대세 상승론자예요. 예, 그런 어떤 그 어쨌든 그 두 사람의 어떤 시각 차이 때문에 저희가 그때 같이 방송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백분 토론에 나간다 그래가지고 내가 아, 백분 토론 조금 조심해야 되는데 했더니 뭐 김인만 짤이 엄청 도는데 뭐 혀를 낼름거린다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 피디가 이제 약간,
당황하셨어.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말씀 드립니다. 사실 이제 저도 이제 집이 두 개인데, 사실 예전에 이제 제가 무주택으로 계속 살았잖아. 나 월세 살았잖아.
네.
뭐 근데 제 어떤 그 과거 뭐 찌질했던 거는 뭐 여러분들한테 뭐 알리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제가 이제 꿈이 이제 집 한 채 갖는 거였는데 제가 돈을 갑자기 많이 벌어가지고 그래서 아, 집을 사야 되겠다 해서 제가 전세로 오래 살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청약을 써서 송도가 그때 된다 그래서 송도를 넣었다가 떨어지고, 송도 어쨌든 대안으로 청라도 그때 인기를 얻었을 때, 그래서 청라, 그래서 지에스아이가 제가 그때 청약을 넣어서 오 대 일 경쟁률을 뚫고 된 거예요.
아, 그것도 오 대 일이었어요?
음, 근데 그때 이제 식사동이 대거 미분양이 났다는 거야. 근데 그때 연예인들이 야 이거 미분양 났는데 피가 없으니까 들어가면 나중에 여기 이제 분양가 회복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엮여서 식사하고 이제 청라를 산 거지.
이천십일 년도
예, 그러니까 청라는 이제 내가 살 집이었고, 식사는 어쨌든 간에 뭐 나중에 팔려고 그랬었는데 그걸 어, 아직까지 못 팔고 있는 거야.
투자 목적으로.
아직까지도 마이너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인데 뭐 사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잖아요. 연예인들 중에서도 고민이 다 있어요. 비티에스 비 고민이 있어.
뭔 고민 있대?
정국이도 고민이 있어.
비가?
아니 걔들도 이제 더 많이 나가야 되고 뻗어나가야 되고 자기 걸 유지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 고민의 무게는 어떻게 보면 무명보다 더 클 수는 있어.
아, 거기서 더 나오면 어떡해.
근데 절박함에 있어서는 무명 연예인을 못 따라가겠지.
그렇지.
네, 그러니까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집이 사실 한 채인데 비싼 데 있는 사람들도 고민이 있겠죠. 근데 사실 무주택자의 어떤 그 매번 이렇게 전세 때마다 마음 졸이고 고심하고 이런 것들 그 크기는 못 따라가요.
고민 있죠? 아, 그 스트레스 받죠?
그리고 저는 그걸 알거든. 뭐 저만 아는 게 아니라 제가 뭐 잘난 척 하는 게 아니라 그 옛날에 진짜 돈 없어가지고 월세 살면서 뭐 그거부터 해서 아우 또, 또 전세 어디로 가지 그런 고민, 그 절박함은 사실 못 따라가죠.
아, 스트레스 받아.
근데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어, 저희는 그렇게 뭐 정치적인 어떤 부동산은 사실 그 정부의 정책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정치적인 논리가 입히기가 참 좋은 그런 상황이고 또 우리 어떤 국민들의 가장 큰 재산이니까 거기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어떤 그 화라든지 어쨌든 방어 기제가 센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는 중앙정치와 관련된 부동산 정책은 얘기하지 않겠다.
그러면 강남 얘기 안 하고 <laughs> 정치 얘기 안 하고 우리랑 뭘 하는 거야, 부동산은.
아니 정치 얘기가 아니야. 사실 이제 또 김인만이가 요즘 또 워낙 또 여기저기서 두드려 맞아가지고 그런 얘기는 조금은 덜 다루고 우리는 왜 우리를 좋아하는지 알아요. 우리가 다큐멘터리도 저는 고향민고 그리고 제가 한국기행 이런 거 많이 보거든.
한국기행 좋죠. 음.
어, 그런 것처럼 제가 그냥 지역 밀착으로 해서 강남권 말고 비강남권 그리고 이제 뭐 경기권 이런데 그 지역의 어떤 아파트라든지 그런 좋은 시세들 그리고 이제 또 사실 좀 말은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얘기를 해야죠. 근데 이제 사실 정책 관련해서는 한 주에 하는 방송들이 많아요.
많아. 우리 방송 안 봐도 매일매일 나와.
매, 어, 어, 맞아요. 어, 매일 나오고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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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늦어요.
이미 늦더라고. 금요일 나오니까 이미.
김인만이 또 유려한 화술이 있어가지고 뭐 그걸 조금 조금 푸는 스타일도 아니고 뭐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건너뛰기도 하고 뭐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도 뭐 이러니까 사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어쨌든 간에 부동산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알짜 정보를 좀 드리는 걸로 해서.
그렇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광수 씨랑 또 개인적으로 또 친하죠?
개인적으로 친해요. 커피도 먹고 내가 또 커피도 선물 주고 그날 또 백 분 토론 끝나고 서로 또 웃으면서 얘기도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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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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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봤잖아. 지에스티비 할 때도. 토론할 때는 격렬하게 하거든. 약간 컨셉처럼. 끝나면 사이 좋은데 사람들이 야, 그렇게 해도 되냐? 아, 진짜 사웠다. 음. 어, 나중에 멱살 잡는 거 아니냐고. 음. 그래서 그날 또 나는 하던 대로 한 거거든요. 음. 우리 서로 하던 대로 했는데,
아니 근데 뭐 저기 뭐 많이 두드려 맞았는데 그 여기저기서 전화 많이 받았어요?
아니 그러니까 금, 갑자기 막 전화 오더라고. 금요일 날 대학교 때 같이 어. 자취했던 선배 형이 뜬금없이 전화 와서 괜찮냐? 상처 안 받았냐?
집에서 뭐라고 안 그러고?
우리 와이프는 그러죠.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왜 갖고 분란을 만드냐. 뭐 근데 저는 그런 게 도는지도 몰랐는데 전화가 오니까. 그래서 여러 군데 막 전화 오더라. 너 큰일 났다. 너, 너 마음을. 그래서 그 한문도 교수님이라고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하락 하시는 분인데 저하고 또 친해요. 그래서 밤에 전화 와서 임마나 괜찮아? 네가 너무 상처받지 말고. 광수가 어, 그 얼굴 표정이 토론할 때는 원래 그러잖아. 그래서 아니 나 아무렇지도 않아. 나 원래 하던 대로 했는데 왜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야, 상처받지 말고. 남들이 더 걱정해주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와중에 또 김인만 씨는 이 어떤 이 노이즈 형국을 틈타서 어, 부다방이 구독자가 늘었다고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이 인간은 보통 인간이 아니구나. 어, 여러분들 뭐 이게 제일 댓글 다는데 맥 빠지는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들이야. 뭔 얘기하는지도 몰라.
그래서 그리고 내가 밤에 딱 생각이 난 게 이거다 해가지고 바로 부다방티비 내가 자료를 만들어서 또 영상 하나 올렸잖아. 백 분 토론 어. 무엇이 문제인가 이래서 영상 올리 조회수가 빵 터져.
얼마 났어?
부다방에서 육천 나왔어요. 부다방이 만 삼천 명인데 육천 나왔으면 많이 나왔지, 조회수가.
육천?
조회수 육천.
<laughs> 뭐야?
아니 구독자 만 삼천 명에 육천이면 많이 나온 거지.
그래. 아유.
그래서 삼백 명이 늘었다니까요. 내가 기분 엄청 좋아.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역대 모든 정부의 성패는 사실 부동산으로 이제 결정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도 이제 지금 부동산 상황이 갑자기 좋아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본인이 메시지를 내면서 이제 강경으로 이제 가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코멘트를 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저희가 봤을 때는 조금 저희 채널하고 맞지는 않는다 해서 우리가 뭐 댓글이 무서워서 김인만한테 다는 댓글 나는 뭐 아무 상관없어.
맞지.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더 달아줘요.
아무 상관없는데, 아무 상관없는데 저희 어떤 하고는 좀, 어, 좀 맞지가 않다.
달아.
저희는 그냥
근데 나중에 변화가 생겼을 때 또 저희가 이게 분석하고 이런 건 할 수 있지만 음.
뭔가 확장이 됐을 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김인만이 댓글이 무서워서 야, 김구라가 말이야 또 김인만 또 보여준다고 또 앞으로 이런 얘기 안 한다는데 저희가 실효성이 없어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안산 베스트 파이브를 왜?
이름 바뀌었어요. 이- 이두영님.
뭘로?
김기만으로.
왜?
오늘 안산 안 하면 시청자가 아, 이거 김만이라 그랬대. 그래서 김기만으로 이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어때요? 지금 안산.
드디어 시작합니다. 하, 안산. 안산이 저는 약간 좀 저평가가 아닌가.
근데 안산이 지금 인구가 어느 정도 돼요?
육십일만 명 정도 되는
그러면 꽤 큰 도시예요.
큰 도시예요.
근데 거기가 외국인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야, 이렇다니까?
외국인들도 많죠.
이미지가 안산 그러면 아 외국인들이 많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맞아.
아니 아니 잘못은 아니고 외국인들도 많은데 외국인들 공단 지역에 많이 있는 것도 있으나 그럼 수원은 외국인들이 없나?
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보면 인천도 외국인들 되게 많아요.
인천은 없냐고. 많아.
그리고 사실 김포도 되게 많아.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외국인 다 많아.
일산은 조금 덜해. 왜냐면 거기는 이제 공장지대가 좀 없으니까. 근데 진짜 김포 같은 데 외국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안산하면 진짜 왠지 외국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구나.
그게 이미지가 그러니까 바로 우리 삼도도 그러죠.
예.
안산하면 외국인. 그러니까 나도 사실 그렇거든.
남양주도 외국인 많아. 어.
많은 분들이 그게 선입견이 그래 있으니까 도시가 마치 외국인들이 도시에 다 사는 것처럼 하는데 물론 외국인들이 사는 동네도 있겠으나 뭐 고잔 신도시나 지하철역 주변으로는 아파트 단지 신도시가 얼마나 잘 만들어져 있는데 가보면 깜짝 놀랍니다. 근데 서울 분한테 안산 얘기하면 한 번도 안 가봤는데요? 그게 어디예요? 이렇게 막 지방처럼 얘기하는.
되게 가깝죠?
가까워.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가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저평가다.
왜냐면 소래가 안산이에요.
맞아요. 소래포구가 안산이죠.
그래서 사실은 고잔이 옛날에 인천이었어.
아 진짜?
응, 그래서 옛날에 내가 우리 엄마랑 소래 가서 새우젓을 사왔거든.
아 진짜?
김장할 때. 그래서 그게 버스가 지금도 기억나는데 이십일 번인가 몇 번이 고잔동까지 갔었어.
버스가
어, 근데 내가 옛날에 그때 그 고잔까지 가서 내 친구랑 같이 가서 거기서 뭘 사 먹고 차비로 걸어왔거든, 집까지.
완전 옛날 얘기하는 거죠? 신도시 개발하기 전에 여섯 시간?
여섯 시간 걸려, 여섯 시간. 구월동까지 오는데 여섯 시간 걸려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 내가. 그래서 이제 그 고잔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서울 이렇게 있으면 요쪽에 이제 안산 있고 여기 이제 송도하고 요쪽, 그죠? 네. 인천 논현동가 이렇게 붙어 있죠. 예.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 안산이 면적도 꽤 크고 안산이 또 관광객이 많습니다. 대부도가 안산이에요.
아 대구도 있죠. 오이도.
예, 오이도도 그렇고.
어.
그리고 또 안산이 옛날에 아, 그 강호순 때문에
강호순은 화성 아니야?
아니야. 강호순이 강호순이 안산이에요.
강호순이 안산이야.
안산에서 옛날에 저걸 했었어요. 무슨 저기 어떤 그 마사지 샵에서 안산이야, 안산.
아 그게 안산에서 했구나. 그래서 이미지가 나빠졌나?
예, 예. 강호순 때문에도 조금 이미지가 안 좋았어.
아 강호순.
어, 어, 어.
하, 안산 이름 바꿔야겠다.
그래서 안산이 그래서 조금은 그런 여러 가지 이미지가 있어서 안산 분들이 사실은 조금 속상해 하죠.
속상해하지.
어.
음.
그 화성이 옛날에 살인의 추억 그 이미지 벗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습니까? 그러다가 이제 동탄이 들어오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그랬는데,
그래서 동탄 신도시도 그러잖아. 화성 동탄 그러면 뭐가 화성 동탄이야? 동탄 신도시지. 화성 빼줘. 이런 그런 이미지가 있듯이.
그럼 있잖아요. 안산이 지금 구조가 어떻게 되는가? 구도심하고 신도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세요.
안산에는 두 개가 있습니다. 단원구가 있고 상록구가 있는데 단원구에는 이제 안산에서 가장 유명한 고잔 신도시.
음, 네네네. 아,
그래서 지하철 사 호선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지하철 사 호선이 사당 해가지고 쭉 내려오면서 평촌 신도시 지나가고 산본 신도시 지나가고 이제 안산으로 갑니다.
어. 음.
그래서 중앙대역도 있고 지하철역이 이제 사 호선이 중심이에요. 그래서 그 고잔 신도시라고 여기가, 여기가 엘에이치가 아니고 수자원공사가 또 개발을 했네.
네네, 고잔. 아, 그래.
예, 여기는 또 수자원공사 공-, 개발해서 예, 그런가 봐요.
바다랑 가까워서 그런가? 어, 어.
수자원공사가 시행사로 해가지고 이제 신도시 개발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 고잔 신도시가 이제 상당히 인기가 있는, 뭐 안산에서는 살기 좋은, 어, 역세권에 맛있는 빵집도 많고 맛집도 많은 그런 곳인데, 그래서 일단 고잔 신도시가 지금은 거주지로서는 가장 선호도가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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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안산 구도심은 조금 이제 여, 여타 구도심처럼 약간은 좀 이제 노화돼 있고.
그렇죠, 그렇죠. 구도심에. 그래서 뭐 대부도나 오이도 쪽도 있고 공단 지역들도 있고 소래포구 쪽도 있고 있는데, 일단 고잔동이 주거지로서는 뭐라 그럴까?
음. 음.
우리가 가보면 거의 신도시예요, 신도시. 그래서
약간 대장급.
음.
음, 대장급 아파트들도 많고, 여기는 푸르지오 도시.
그러니까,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대우건설이 힘들다가 안산 고잔에서 푸르지오 시티를 만들면서 사실상 대우건설이 재기를 했던 곳이 바로 안산입니다.
아. 아, 그래요. 자, 어쨌든 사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안산 어쨌든 간에 이제 베스트 파이브라 그랬는데 이제 김인만 소장이 얘기한 거는 사실 이제 구도심 이런 데보다는 어쨌든 고잔 신도시가 어쨌든 거기서는 그래도 제일 살기 좋은 곳이기 때문에 고잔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들이 베스트 파이브에 이제 많이 들어갈 확률이 높다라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또 우리 채널이 특성이, 아니 거기 살기 좋은 아파트 살기 좋은데 또 가격대가 그러니까 우리 또 무주택자들의 마음을 달래주기 위해서 오늘 내가 또 가격대를 좀 착한 가격으로 하고 호재가 있는 지역들 사면 또 올라갈 수 있는 선별해서 내가
아, 또 나름대로 이제 아, 아, 어, 어. 음, 그래, 그래요. 어, 그래, 그래. 어, 김인만이 저기 짜에 보면은 정말 저 부동산 업자라고 나오면서.
부동산업자, 사기꾼, 투기꾼, 수원에 십 년 이상 거주하는 투기꾼이 어디 있겠습니까? 강남도 아니고.
아, 그리고 사실은 유주택자, 다주택자만 지금 대변한다는데 사실 김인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그래요.
억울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진짜 가격으로 해서 소위 말해서 줄을 세우면은 고잔동 꽤 많은데, 근데 사실은 이제 약간, 어, 약간 뭐 이제 투자 가능성이 높은.
당연하죠. 그렇지 않다. 그리고 하고 내가 자문까지 받았잖아.
아, 그래.
우리 이은홍 부대표가 또 안산 또 나우바리.
어. 아, 그래요, 그래요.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베스트 타일을 뽑아달라 그래서 내가 금증까지 받고 믿어도 좋습니다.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알겠습니다. 예, 그, 예, 자, 베스트 파이브요? 아, 그래, 파이브.
파이브부터 가겠습니다.
베스트 파이브.
베스트 파이브, 실제로는 베스트 파이브이지만 안산에서 제일 인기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요. 자.
안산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우리 일두가 안산에 살게 됐어.
음.
나 어디 가야 돼? 이 아파트입니다.
어. 아, 그래요?
왜? 돈 있는데. 돈 있으면 여기 들어가야죠.
어. 어.
어, 이천십육 년에 지은 신축 아파트고요.
어, 얼마 안 됐네요. 십 년 됐네.
어, 천오백육십구 세대 대단지 아파트고 용적률은 삼백십구 퍼센트인데 뭐 재건축할 거 아니니까 상관없고, 가격부터 보게 되면 전용 팔십사입니다.
어. 음. 음. 음.
작년 십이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십억 사천오백만 원.
어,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안산 치고는 세네.
세지. 그러니까 이게 제일 좋은 아파트라니까. 여기가 호수view 나오면 십억 칠천, 네이버 매물 보면 샤이view, 호수 살짝 보이면 구억 육천.
어허. 아, 그래?
여기가 호수가 나온다는 거지.
아하.
전세는 오억. 그러니까 주변에 다 있습니다.
아하.
여기 보게 되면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다 있고요.
어. 어.
시화호 view, 호수 view까지 나오니까 뭐 모든 걸 다 갖추는데 유일한 단점이 고잔역, 어.
어. 어.
지하철 사 호선 고잔역이 조금 멀어요. 그래서 거기 단점인데 신안산선이라고 안산에서 여의도로 가는 지하철이 있어요.
아하. 아.
공사 중이야. 그래서 저번 보면 여의도에 뭐 공사 현장 무너졌다고 하는 게 이 신안산선인데 요거 타면 이제 여의도로 가거든요.
아. 아하.
요게 요 아파트 바로 옆에 이제 들어옵니다.
어, 언제 개통해요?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칠 년 내년 개통 예정인데 뭐 하다 보면 조금 늦어질 수는 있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얼마 안 남았네요. 어.
그래서 신안산선 개통되면 더 좋아진다.
음.
그리고 여의도 출퇴근하는데 여의도 집값 비싸잖아요.
음.
여기 들어와서 제일 좋은 아파트 호수view 나오고 학교도 있고 쾌적하게 살면서 신안산선 타면 삼십 분 정도?
음.
삼십 분 안 걸릴 거거든요.
아하.
여의도까지.
아하.
괜찮다.
그러니까 지금 저기 서울 여의도권 혹은 뭐 예를 들면 마포권 뭐 요런 데 이제 음. 뭐 사실 이제 대방, 뭐 영등포 요쪽에 이제 직장 있는 분들은 여기 사는 것도 나쁘진 않다.
그렇죠. 그렇죠. 안산에서 애 학교 보내고 뭐 아, 나는 안산 싫은데 난 돈 더 많은데 그러면 뭐 서울에 알아서 하시든지.
어허. 음.
안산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다.
음.
하지만 저는 베스트 오다.
아하, 왜냐면 이제 가격이 조금 이제 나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우리 구독자를 보게 되면 또 십억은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어, 그래요. 우리 구독자는 강남 관심 없습니다. 예, 강남 관심 없-, 우리가 여러분들이 가장 뜨거웠던 기억, 송도, 청라, 검단 이런 추억들이 있거든요.
강남 관심 없어.
그래서 우리는, 예, 우리는 이제 뭐 강남은 이제 쳐다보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도 조회수 잘 나오더라고.
예.
아, 일단 뭐 베스트 오는 일단 십억으로 끊었으니까 일단, 일단 맛은 보여줬고.
그래요. 어, 자, 자, 예, 아주 베스트 사.
베스트 사! 베스트 사는 선부동이라고 있습니다. 단원구에. 선부동에 군자주공이라고 있거든요. 여기도 주공 아파트가 많아. 여기가 이제 서해선 선부역이 있는 곳인데 서해선이라고 지하철이 새로 개통하긴 했거든요.
어. 아하.
천구백구십 년, 구십 년에 지은 아파트고 천백구십 세대. 네, 오래됐는데 제가 왜 사로 뽑았느냐.
오.
용적률이 백구 퍼센트.
아, 야, 이거는 무조건 재개발 간다고 보는 거네.
재건축되면 사업성이 좋죠. 백구 퍼센트는 우리 개포주공 오 층짜리가 팔십 퍼센트거든요.
어허. 어. 어어.
백구 퍼센트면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잘하면 환급받을 수도 있어.
어허. 아, 그래요.
되면.
어.
그래서 일단 좋고 지하철역도 있고 호수도 있거든요.
아하.
화랑유원지가 근처에 있으니까 애기 데리고 산책 가도 되고.
아하.
전용 사십육 제곱미터 공급 면적으로 십칠 평.
그럼 얼마야? 아, 옛날에 이제 중앙아파트 작은 거구나.
그게 이억 구천오백만 원 정도니까 괜찮잖아.
오, 되게 싸네. 어, 괜찮네.
그리고 전세가 일억 칠천이거든요. 그러면 자 이억 구천오백이잖아요. 매물이. 전세가 일억 칠천이면 한 일억 이천 있으면 전세 깨고 살 수 있으니까 이걸 뭐 나쁘게 말하면 갭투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투기과열지구도 아니고 토지거래가 구역도 아니고 합법의 테두리에서 내가 무주택인데 돈이 일억 이천밖에 없어.
음. 음.
나는 계속 무주택 살기는 좀 그래.
음.
그러면 일억 이천 가지고 이런 거 하나 사둬도 저는 괜찮겠다.
아, 사도 된다. 지금 이제 어쨌든 본인이 이제 전세나 이런 거 살고 있으면 그냥 어쨌든 나도 이제 집에 하나 있어야 되겠다면 이런 거 하나 사두면
일억 이천 가지고 투자하는 거 가지고 갭 투자하고 욕하면 사실 그럼 우리는 어떡하라는 거야.
어. 어. 뭐 그런 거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 언제부터 이렇게 또 은근히 신경을 많이 쓰나. 아니 근데 있잖아. 그러면 여기가 그럼 재개발 지금 이제 건축연도가 언제예요?
구십 년. 구십 년이니까 허용 연한은 됐어. 그러니까 추진을 하면 되는데
어, 사정권은 들어왔는데 여기가 약간 일산 지난번에 얘처럼 여기 많이 얹어서 재건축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부담이 있구나.
그것도 추진할 수도 있지. 내가 들어가서 한번 해볼까?
이런 얘기는 하지 마시고. 근데 어쨌든 이제 가격이 싸기 때문에 재건축의 매력이 좀 있긴 있구나.
매력 있죠. 용적률도 백구 퍼센트니까 또
그럼 여기
어.
추진합니다.
뭐, 뭐 두 배, 세 배 올리면 그냥 뭐.
실거주해도 되고 어, 또 자금력이 부족하고 신혼부부나 혼자 사시는 분은
음. 근데 거기가 있잖아요. 주변 환경도 좋고.
주변 환경 기본적으로 이게 주공단지들이 구성되어 있으니까 편의시설이나 학교 다 있고 살기 좋다니까요.
아, 아, 그래요. 아.
예전에는 지하철이 좀 부족했는데 지금은 이제 서해선에 들어왔으니까 괜찮다.
음.
베스트 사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요.
베스트 삼 두두둥 고잔주공 팔 단지 천구백팔십칠 년도.
음. 야, 오래됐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알기로는 안산이 옛날에 일기 신도시 해가지고 반월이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 지어진 거구나.
음, 맞아요, 맞아요.
보니까 그러네. 왜냐면 그때 저 노태우 정권 때 아니야. 그러네. 오.
팔십칠 년이면 전두환,
전두환.
아, 그러니까 전두환.
전두환 때. 네.
전두환에서 이제 노태우로 막 넘어가. 어, 그죠.
네, 맞아요.
전두환이 막 그때 오백만 원 건설 계획 나오고 했을 때 그때 주공 아파트 많이 지었거든.
어, 그러네. 어, 어.
사회 교과서에서나 보던 반월 얘기가, 씨.
그러니까 반월, 반월.
여기는 용적률이 백육십팔 퍼센트.
아, 이건 조금 다닥다닥 좋구나.
그래도 중층 아파트 치고 백육십팔 퍼센트면 좋아요.
아, 아.
서울에서 이 정도면 매우 좋게 평가를 하는데 안산이니까 그렇고, 여기는 지하철역이 이제 중앙역, 지하철 사 호선 이용할 수 있는 중앙역이 굉장히 인기 있는 거고, 초중학교 있고 안산중앙공원 있고 지하철역 있고 편의시설 좋고.
음. 그래, 그 중앙역, 맞아. 또 얼마야?
요거 얼마냐면 전용 칠십사, 그러니까 이십팔 평 아파트.
어, 전용 팔사가 아니라 이제 칠사.
요거는 칠십사, 사억 천.
어. 어. 전용 칠사면은 근데 이제 지금 이십팔 평이잖아요. 그 주공 이십팔 평이면은 그래도 꽤나.
괜찮죠? 방 세 개, 화장실은 하나, 매물은 삼억 팔천에서 사억 칠천, 수리에 따라서.
어, 그러면, 어. 아하.
이십팔 평이 삼, 사억이면 괜찮잖아.
어, 괜찮네. 나쁘진 않네. 어, 나쁘진 않아.
그러면 한 일억, 이억 있는 사람이 생애 최초면 대출 받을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그래서 내 집 마련 힘들다라고 하는데 서울 한강벨트를 찾아보면 이거 저거 저렇게 비싼 집을, 저렇게 올랐는 집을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 찾아보면 이런 데 할 수 있다.
사실은 또 그래요. 우리가 사실은 진짜 어쨌든 집은 우리는 이제 옮겨 다니면서 조금씩 어쨌든 기회를 엿봐야 되는데, 사실 우리 이제 젊은 분들이 옛날에 비해서는 옛날에는 그래도 좋은데 한 두세 번만 튀기면 좀 괜찮은데 이제는 사실은 쉽지는 않으니 몇 번 그래도 경기도권에서 혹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그래도 조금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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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을 수 있으니.
아, 그렇진 않죠. 그럼요, 그럼요. 이것도 분위기 타면 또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도 사억이 부담스럽다 하게 되면 면적을 줄여서 전용 오십사 제곱미터, 이십삼 평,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요거는 이억 구천에서 삼억 정도. 전세는 일억 팔천이니까 일억 이천 정도로 살 수 있죠.
전용 지금 오십사면은 공급이 이십삼 평이면은 그러면 여기 오피스텔 같은데 거의 삼십몇 평이랑 똑같은 거야.
오십사 제곱미터, 이십삼 평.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죠.
어, 어.
그래서 주변에 팔 단지뿐만 아니라 오, 육, 칠 단지도 있으니까 이런 거 보시고 역 주변이니까 저는 지하철역도 있고 학교도 있고 공원도 있고 용적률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으니까 요거 삼 위.
음. 음. 음, 그래요.
그래서 여기 돈이 일억, 이억 있는 사람도 실망할 필요가 없다니까.
아, 그래, 그래.
일단 내 거주의 안정을 또 찾을 수도 있고 요거 올라가면은요, 의외로 이런 아파트가 분위기 타잖아요.
맞아요.
일억 금방 올라가. 근데 우리가 이제 강남 아파트 보게 되면 오십억 아파트가 십 퍼센트 올라가면 오억, 그게 고치는데 삼억 아파트가 일억 올라가면 엄청 많이 오르거든요.
음. 음. 아, 그럼.
근데 이런 아파트가 올라가기 더 쉬워요. 분위기가 한번 보면.
삼억이 어떻게 오억이 올라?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지.
그건 안 되지. 그러니까 삼억이 십 퍼센트 오르면 삼천인데 우리는 금액에 민감하니까 사실 그런 게 있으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어, 맞아. 그래, 맞아. 자기가 박은 돈을 생각해야지. 거긴 오십억 박았다고.
그래, 내 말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그걸 좀 생각해 주시고요. 예, 자, 그래서 아, 김인만 씨가 좀 욕 먹더니 하여튼간 연예인들이라든지 방송하는 사람들 초심 찾는데 제일 좋은 게 욕 먹는 거야. 내가 잘 알지. 어, 네.
욕을 더 먹어야 될까?
아니야, 아니야. 그렇진 않고. 근데 사실은 이제 뭐 하다 보면 이제 그 본인의 어떤 그 좀 이렇게 잘못 전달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럴 수 있는데 뭐 김인만을 두둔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럼요. 아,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근데 뭐
그리고 저도 이해하는 게 또 우리 댓글 보게 되면 사실 이광수 대표하고 저하고 이제 토론 붙는 것도 서로 열심히 하는 이유가 이광수 대표님을 또 지지하는 분들은 또 그분들을 위해서 또 본인은 열심히 해야 되고 또 제 의견에 동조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도 열심히 해야 되고 또 약상 댓글 달면 저는 이해해 주는 게 그래, 내 댓글 달아서 마음이 좀 풀리면 또 뭐 그러면 뭐 누구를 욕하겠어.
그래. 음, 그래요.
나라도 욕해야지 뭐. 이제 베스트 베스트 두두둥 성포주공입니다.
음. 베스트 투.
이제 성포구 상록구로 갑니다.
아, 성포. 아, 상록.
상록구.
상록 그런 건데 약간 좀 뭐 거주지로서는 다른 것보다 못하다.
아, 근데 비슷비슷해. 그 동네가 그 동네야.
아, 아, 아.
행정구역이 이래가지고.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신도시가 이제 고잔이 있기 때문에 이제 고잔구가 조금 뜨는 거지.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 푸르지오나 신축 아파트를 원하면 그렇고 여기는 이제 옛날에 여기도 구십사 년도에 지은 아파트입니다.
뜨는 거지. 어. 아, 안산 상록. 안산 상록.
어, 여기는 성포주공이라고 있습니다.
어, 성포주공.
여기도 아까 그 군자주공처럼 그렇게 생겼는데 성포주공 십일 단지 음. 제가 픽했는데 구십사 년도에 지었고 천구백칠십오 세대 대단지 아파트.
음.
세대수는 클수록 좋아요. 어. 그래야 관리비도 적게 나옵니다.
음.
그리고 나중에 재건축을 해도 랜드마크가 되니까 음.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
어.
괜찮잖아요. 괜찮은데 주변에 학교 뭐 다 있어요. 근데 지하철이 좀 불편했는데 여기 신안산선 단지 바로 코앞에.
음.
그러니까 일 년, 이 년 지나면 이제 역세권 단지가 되니까 아. 여기도 가격이 얼마냐면 전용 오십구가 삼억 사천, 전세 이억 이천.
오, 이거 싸네. 오, 싸네, 이것도.
그러니까 그러면 여기 여의도 출퇴근 가능하거든요. 그럼 여의도 직장이 있는데 돈이 내가 사회초년생에서 얼마 없어.
어.
한 일억만 모으면 살 수 있으니까.
어, 이건 대출 규제 이것도 해당도 안 되네.
규제지역 아니니까 전세 끼고 사도 이거 불법 아닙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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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는 필요하면 전세 끼고 샀다가 나중에 또 입주해도 되니까 이런 건 좀 괜찮지 않나.
음, 맞아. 어.
매물 삼억 오천 정도 나오니까. 그래서 한 일억으로 이렇게 살 수 있는 아파트니까.
음. 우리 동현이 케이스가 이런 거잖아, 다. 보면은, 구리 같은, 어, 구리 같은 거.
그렇죠. 동현이도 그런 거죠.
어.
이런 거는 저는 좀 오매불망 막 그렇게 안 되는 거 막 기대하지 마시고.
그때 이제 사실은 또 한다고 그랬을 때 김만이 그때 내가 전화했더니, 아, 그거 뭐, 뭐, 어떻게 뭐, 뭐 얼마 되겠어요? 뭐 이랬는데, 아, 그냥 나는 그냥 목적은 하나였어. 그냥 동현이가 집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목적으로 해서 이제 전세금 끼고 샀는데, 마침 또 재개발 된다니까 좋은 거잖아.
주택 이주구가 또 생각보다 잘 된 거죠.
어, 그런 것처럼 이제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접근하시면 돼.
그 그런 마인드지. 그러니까 우리가 엄청난 뭐 이런 거보다도 주거의 안정도 필요하니까.
음. 맞아.
그래서 저는 항상 강조드리지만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나하고 내 가족만 생각하면 찾아보면 안산도 있고 다른 데도 있으니까 자꾸 강남하고 비교하지는 말자.
그래요. 아니, 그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야, 근데 있잖아, 나는 그냥 전세 살고 있잖아. 나머지 돈으로 해가지고 주식을 할 거야, 공부를 해서. 그러면 그냥 주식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여의도 직장 다니는 분은 여기에서 신안산선 개통되면 다니니까 소액으로 이런 거 하나 사서 또 잠은 자야 되니까 요즘 또 전세 가격도 올라간다고 하니까 사고 나머지 돈으로 주식해도 되고.
어. 아니, 아니면은 그냥 나는 그냥 월세 살고 이렇게 하고 난 주식할 거야. 그런데 뭐 진짜 집값 오르는 거 나는 그냥 내가 주식해서 벌 수 있어.
그거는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시장에는 봐요. 다주택자가 있고 집 하나 가진 사람이 있고 돈은 있는데 굳이 안 사는 사람이 있고 사고 싶은데 돈이 없어 못 사는 사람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어울려서 이게 시장이라는 게 구성이 되는데 굳이 필요도 없고 안 사는 사람이 사자고 막 뛰어들면 그게 과잉 수요가 돼서 집값이 폭등한다니까?
근데 이제 옛날에는 사실 이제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강남 뭐 이렇게 반포 십칠억 할 때는 돈이 있어도 안 사는 사람들이 많았지. 돈이 있어도 안 사는 사람들이 많았지.
에이, 이렇게 오를 줄 몰랐지.
응. 그러니까 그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사회적으로 이제 포모가 되니까 그러니까 막 뛰어드는 건데.
결과적으로 올라가니까 그런 거죠.
그 주식이랑 똑같잖아요, 결국.
어, 맞아. 어.
역설적으로 다주택자들이 이제 투기 많이 들어왔을 때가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에 많이 들어왔고 집값 올라오는 이천이십일 년은 막 포모 때문에 안 사던 무주택자들이 사면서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우리 자신만 생각하자.
그래요. 네.
이제 best one!
네, 자. Best one, 예.
Best one은 지티엑스로 갑니다.
네.
지티엑스. 본오동에 월드 아파트가 있는데
아, 월드 아파트 옛날에 그 저기 월드 아파트 많았었어요.
월드 아파트 본오주공하고 붙어 있는데 본오주공 해도 되고 월드 아파트 해도 되는데 팔십팔 년도에 지었고요.
어.
용적률 백이십팔 퍼센트.
오, 이것도 괜찮네.
좋아요. 재건축할 수 있고 천칠십 세대인데 주변에 학교 있고 상가, 편의시설 매우 잘 되어 있고 공원도 있고 다 좋고 사 호선 상록수역 또 있는데 지티엑스 C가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음.
나중에 지티엑스 C가 뭐 아직 착공은 안 들어갔는데 이천삼십일 년, 이천삼십이 년 계획이라고 하니까 지티엑스까지 들어오게 되면 이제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 일, 베스트 원.
음. 어, 얼마요?
가격은 어, 전용 오십구가 오억 이천만 원. 조금 비싸요.
아, 좀 비싸구나.
조금 비싼데 동네가 워낙 살기 좋으니까.
아하.
요 정도는 또 지티엑스 들어오니까.
아, 전용 오십구면 이제 공급이 이십삼 평.
최고 가격이 오억 이천이고 지금은 보니까 사억 오천?
아, 많이 좀 떨어졌네.
사억 삼천, 사억 오천 정도니까 또 고점 대비 아직 회복도 못했다니까?
어허. 어허.
사억 오천이면 할만하지 않나?
음흠.
그래서 저는 한 현금이 한 일억 오천, 이억 있는 분들 대출 받아서 살 수 있다.
음흠. 음.
지티엑스까지 들어온다. 그럼 더블 역세권 되고 주변에 편의시설, 학교 다 있으니까 제가 오늘 추천드린 아파트는 살기 너무 편리한 아파트들.
음. 음, 그래요. 아.
불편한 게 하나도 없는 아파트.
이렇게 해서 이제 김인만 씨가 어쨌든 간에 김인만 씨 때문에 이제 속상한 분들, 뭐 많지는 않겠습니다만 속죄의 의미로 오늘 <laughs> 안산 베스트 파이브. 아니, 그냥 웃자고 한 얘기고, 사실 이제 김인만 씨는 어쨌든 그게 김인만 씨의 생각인 거고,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렇게, 저희는 그래서 생활 밀착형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허영만의 백반기행처럼 저희가 이제 전국을 다니면서 <laughs> 백반기행이 아니라 이제, 어, 주택기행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좋은 집들 좀 많이, 예, 많이 좀, 우리 저 이재명 대통령이 그 얘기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각자 생각이 있는 거죠. 지방, 지방 좋지. 주택기행 좋다.
사실 우리가 진짜 수도권 집중화 때문에 사실 모든 게 문제잖아요. 그렇죠.
집중한 문제지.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거점 도시를 해가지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 권역을 키워가지고 거기에 이제 사실 이제 각자 이제 경쟁력 있게 가면은 좀 수도권 집중화가 좀 덜해지면은 사실 서울 집값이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많이 오르진 않겠죠.
그럼. 어, 근데 백 분 토론 때 내가 이 얘기를 했다니까. 음. 서울 집중화가 문제고 이거는 현 정부가 아니라 역대 정부에서 집중화를 방치한 문제다. 음. 그런 좋은 얘기는 안 듣고 사기꾸나 투기꾸나.
뭐 이제 어쨌거나, 예, 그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게 이제 저희가 이제 하는 걸로 하고, 아, 저희 오늘 부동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합니다. 네.